B I B L E 설레는 마음으로 호! B I B L E 성경 속으로 시작!
하나님 나라 바이블랜 알고 싶은 지혜로 가득해. 가장 귀한 보물을 찾아 떠나요.
설레는 마음으로 호! 성경 속으로 시작!
예수님과 함께 기쁨 가득 주의 자녀답게 믿음이 자라. 자 이제 문을 엽니다. 바이블랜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시작!
히즈쇼 말씀송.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시편 사십육 편 일 절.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시편 사십육 편 일 절.
히즈쇼 바이블 chant.
하나님이 나를 향해 쓰신 편지, 오늘은 어떤 말씀을 주실까? 하나님이 나를 향해 쓰신 편지 다 함께 즐겁게 배우자.
Yo! 시편 구 편 십 절 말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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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편 구 편 십 절 말씀. One, 아, two, 아, let's go, go. 여호와여 주의 이름을 아는 자는 주를 의지하오리니 이는 주를 찾는 자들을 버리지 아니하심이니이다. 여호와여 주의 이름을 아는 자는 주를 의지하오리니 이는 주를 찾는 자들을 버리지 아니하심이니이다. 쉽게 보자.
여호와여 주의 이름을 아는 자는 주를 의지하오리니.
여호와여 주의 이름을 아는 자는 주를 의지하오리니.
이는 주를 찾는 자들을 버리지 아니하심이니이다.
이는 주를 찾는 자들을 버리지 아니하심이니이다.
그럼 외워볼까? 여호와여 주의 이름을 아는 자는 주를 의지하오리니 이는 주를 찾는 자들을 버리지 아니하심이니이다. 여호와여 주의 이름을 아는 자는 주를 의지하오리니 이는 주를 찾는 자들을 버리지 아니하심이니이다. 여호와여 주의 이름을 아는 자는 주를 의지하오리니 이는 주를 찾는 자들을 버리지 아니하심이니이다. 여호와여 주의 이름을 아는 자는 주를 의지하오리니 이는 주를 찾는 자들을 버리지 아니하심이니이다.
다 외웠다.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모셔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모셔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꼬물꼬물 꼬물 다섯 손가락 콩콩콩콩 튼튼한 두 다리 오물오물 종알종알 예쁜 입술 반짝반짝 빛나는 두 눈 이렇게 나를 만들어주신 하나님 정말 감사해요. 이렇게 친구를 만들어주신 하나님 정말 감사해요. 꼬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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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섯 손가락 콩콩콩콩 튼튼한 두 다리 오물오물 종알종알 예쁜 입술 반짝반짝 빛나는 두 눈 이렇게 나를 만들어주신 하나님 정말 감사해요. 이렇게 친구를 만들어주신 하나님 정말 감사해요. 이렇게 나를 만들어주신 하나님 정말 감사해요. 이렇게 친구를 만들어주신 하나님 정말 감사해요. 하나님 정말 감사해요. 하나님 정말 감사해요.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여호수아 사사기 룻기 사무엘상하 열왕기상하 역대상하 에스라 느헤미야 에스더 욥기 시편 잠언 전도서 아가 이사야 예레미야 예레미야 애가 에스겔 다니엘 호세아 요엘 아모스 오바댜 요나 미가 나훔 하박국 스바냐 학개 스가랴 말라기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사도행전 로마서 고린도전후 갈라디아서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 데살로니가 전후서 디모데전후 디도서 빌레몬 히브리 야고보 베드로 전후 요한일서 유다서 요한계시록 구약 삼십구 권에다 신약 이십칠 권으로 성경은 육십육.
신강의 영아부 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두근두근 희망마을에서 우리 친구들을 만나게 되어 너무 기뻐요. 오늘은 또 써니와 함께 어떤 여행을 하게 될까요? 우리 함께 마을 이름을 외쳐볼까요? 두근두근 두근두근 희망마을 희망마을. 쭈니가 엄마를 불러요. 엄마!
엄마, 저 좀 도와주세요. 잘 못 자르겠어요. 이번에는 쭈니가 아빠를 불러요. 아빠, 저 좀 도와주세요. 줄이 자꾸 발에 걸려요. 쭈니는 혼자 힘으로 하기 힘들 때마다 엄마 아빠에게 도움을 구해요. 그런데 만약 엄마도 아빠도 해결해 줄 수 없는 문제가 생기면 어떡하죠? 그 답이 바로 오늘의 말씀 속에 있답니다. 우리 함께 말씀 속으로 쏙 들어가 볼까요? 함께 말씀을 읽어볼게요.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이제 우리를 그의 손에서 구원하옵소서. 그리하시면 천하 만국이 주 여호와가 홀로 하나님이신 줄 알리이다 하니라. 열왕기하 십구 장 십구 절 말씀. 아멘.
그런데 선한 왕은 없었나요?
남유다가 멸망하기까지 이십 명의 왕이 있었는데 북이스라엘처럼 모두 악한 왕은 아니었습니다. 우상을 없애고 하나님을 잘 섬기려 했던 왕들도 있었죠. 남유다의 십삼 대 왕 히스기야는 다윗을 따라 하나님을 잘 섬기는 왕이었죠.
하나님의 나라가 우상을 섬기다니 모든 우상을 없애고 예배를 회복하자.
히스기야는 우상으로 더럽혀진 성전을 깨끗이 하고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를 회복했습니다. 또 유월절을 다시 지켰지요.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신 사건 기억하지?
그걸 아직 안 지켰던 거예요?
은혜를 모르는 사람들이구만.
우와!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킨 앗수르요?
이제 남유다도?
여호와가 너희를 구원한다는 말은 거짓이다. 항복해라. 그럼 목숨은 살려주마.
으, 하나님께 기도해야겠다.
히스기야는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죠.
주님, 하나님을 모욕하는 저 앗수르로부터 우리를 구원하셔서 오직 주님만이 하나님이심을 세상에 알게 하소서. <laughs> 주님.
하나님은 그 기도를 들으시고 그날 밤 여호와의 천사가 앗수르 군사 십팔만 오천 명을 죽여버렸죠.
아, 아, 아니, 이럴 수가.
십팔만 오천 명이면 하나님을 모욕하더니.
우와, 하나님은 우리 기도를 들어주시네요.
그래, 기도를 들으시고 이루어 주시지.
유다의 열세 번째 왕 히스기야는 하나님을 잘 믿는 착한 왕이었어요. 다윗 왕처럼 하나님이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동했지요. 히스기야 왕이 한 일들을 볼까요? 히스기야 왕은 첫 번째로 성전을 깨끗하게 하고, 두 번째로 우상들을 없애고, 세 번째로 예배를 회복시켰어요. 히스기야 왕은 언제나 하나님과 함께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했어요. 하나님께서 너무 기뻐하셨겠죠. 어? 근데 이게 무슨 일일까요? 저런, 앗수르 군대가 유다를 쳐들어왔어요. 앗수르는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킨 나라였어요. 그 군대는 무척 강해서 유다의 군사와 무기로는 결코 이길 수 없었어요. 앗수르 왕은 랍사게를 보내 히스기야와 백성들에게 겁을 주었어요. 너희는 하나님이 구원하실 거라는 히스기야 왕의 거짓말에 속지 말라. 그 어느 신도 앗수르 왕의 손에서 민족을 구원할 자가 없단다. 너희도 어서 항복하라. 앗수르 왕의 이야기를 듣고 백성들은 두려움에 떨었어요. 히스기야 왕은 이사야에게 사람을 보내어 기도를 부탁했어요. 이사야, 우리를 위해 기도해 주세요. 이사야는 답을 보내어 왔어요. 왕이시여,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것입니다. 그런데 또 앗수르가 외치는 소리가 들려와요. 너희는 하나님이 너희를 도우실 것이라는 거짓말에 속지 말아라. 히스기야 왕과 모든 백성은 두려웠어요. 무서웠어요. 실제로 앗수르는 너무 강한 나라였고 그들과 맞서 싸우기엔 유다는 턱없이 약했어요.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힘이 약해서 아무것도 할 수 없었던 히스기야 왕은 어떻게 했을까요? 히스기야 왕은 하나님의 성전으로 올라갔어요. 그리고 앗수르 왕이 보낸 편지를 하나님 앞에 펼쳐놓고 간절히 기도했어요. 하나님, 사람이 만든 우상들은 자기 민족을 구원할 수 없지만 온 세상을 만드신 살아계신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실 수 있습니다. 주님, 앗수르 왕이 하나님을 비웃는 것을 보십시오. 이제 우리를 구원하셔서 온 세상이 주님만이 참 하나님이심을 알게 하옵소서.
하나님은 히스기야 왕의 간절한 기도를 들으시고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말씀하셨어요. 내가 너의 기도를 들었으니 이 성을 보호하고 구원할 것이다. 여호와의 열심이 이를 이룰 것이다. 과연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하나님께서 정말 유다를 앗수르에게서 구원해 주셨을까요? 맞아요. 그 밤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자를 보내셔서 앗수르의 모든 군사들을 치게 하셨어요. 앗수르의 왕만 겨우 살아남아서 도망쳤지만 그도 결국 신하들에게 죽임을 당하고 말았어요. 와, 하나님께서 앗수르의 손에서 유다 백성들을 구원해 주셨어요. 모든 나라가 우리 하나님만이 오직 유일하신 구원의 하나님이심을 알게 되었어요. 우리도 히스기야 왕처럼 기도해 볼까요? 우리는 좀 더 쉽게 기도해 볼게요. 전도사님처럼 두 손을 모으고 함께 기도해 볼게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아멘. 쭈니가 도움이 필요할 때마다 엄마 저 좀 도와주세요. 아빠 저 좀 도와주세요. 라고 엄마 아빠를 불렀던 것처럼 우리가 어려울 때마다 하나님을 부르고 도움을 구하는 것, 그것이 바로 기도예요. 누구나 우리의 힘으로는 해결할 수 없는 어렵고 힘든 일을 겪을 때가 있어요. 그때마다 두려워하거나 쉽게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배운 말씀 히스기야 왕의 이야기를 기억하길 바래요. 히스기야 왕처럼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며 간절히 기도함으로 언제나 살아계시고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구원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경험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어? 오늘도 지혜의 보물을 얻었어요. 보물 자리로 슝! 한 주간도 히스기야 왕의 기도를 들으시고 구원하신 하나님을 기억하며 어렵고 힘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해요. 이 시간 함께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을 꼭 감고 기도해 볼게요.
우리와 언제나 함께 하시는 하나님, 히스기야 왕처럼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 언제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도와주시는 하나님을 믿는 제가 되게 해주세요. 어렵고 힘들 때 가장 먼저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제가 될게요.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